누가 외국어로 하라고 하시던데. <laughs>
미즈노메! 오늘은 오랜만에 스카치 위스키 증류소를 다뤄줄 건데 되게 마이너한 증류소야. 그래서 위스키 매니아 아니고서는 들어본 적도 없는 그런 이름이거든. 우리가 뭐 맨날 이슈만 되는 거 하는 건 아니잖아. 일단 증류소에서 내놓는 오피셜 제품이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구할 수가 없어.
오피셜 제품이 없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야?
그 증류소에서 직접 내놓는 게 없다는 거지. 독립병입자만 있다는 거지. 오늘 보여줄 것도 우리나라 독립병입자에서 출시한 거야. 위스키내비 십이지신도 쥐띠. 그림이 우리나라 민화 같지 않냐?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. 그 12가지 중에 제일 첫 번째 거 쥐.
다람쥐인데?
왜 다람쥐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쥐가 좀 혐오스러워서 귀여운 다람쥐로 했나? <laughs> 증류소 이름이 여기 조그맣게 써있어. 몰트 글자 밑에 있는 거 AUCH로 시작하는 거 읽을 수 있겠냐?
아, 어크로이스크.
<laughs> 게일어.
이것도 저거야? 그러면 틀렸네.
오쓰러스크. 붉은 개울에 흐르는 여울이란 뜻이래. 그런데 너가 읽었던 대로 뭐 오크로이스크 이렇게 읽어도 이 위스키를 지칭하는 걸로 통해. 아까 이거 오피셜 보틀이 없다고 했잖아. Diageo에서 내놓는 플로라 앤 파우나 시리즈로는 나와. 그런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독립병입자 브랜드라 오피셜은 아니지. 오피셜이 없다, 이 뜻은 대부분 blended용으로 납품한다는 거거든. 이 오스러스크는 되게 마이너한데 이게 들어간 블렌디드 위스키는 엄청 유명해. 너도 혹시 들어본 적 있을 거다. J&B. 노란색 바탕에 J&B라고 크게 써있거든. 녹색 병에. 그런데 내가 일본에 있을 때 진로 소주가 녹색 병에 노란색 라벨에 비슷한 글씨체로 진로라고 써있더라고. <laughs> 본 적 있지?
나 그거 기억은 나.
그게 모든 글자가 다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내수용은 아닐 거야. 참고로 J&B는 블렌디드 위스키 판매량에서 세계 2위까지 오른 적도 있어. 지금은 좀 밀려가지고 한 5위권 다툼하고 있거든. 그래도 유명한 거지. 그 J&B 위스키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원활한 위스키 원액 공급처가 필요했어. 그래서 J&B가 직접 위스키 증류소를 세우려고 했어. 그리고 부지를 알아보다가 스페이사이드에 도리스 웰이라는 우물이 있는데 그 물을 기반으로 한 증류소를 세우기로 결정한 거야. 1972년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1974년에 오스러스크라는 이름으로 증류를 시작했어. 그러니까 역사는 그렇게 길지 않은 거지. 초반에 J&B 원액으로 계속 납품을 하다가 1978년에 처음으로 싱글 몰트 위스키를 내놔. 그런데 저숙성이기도 하고 평가가 좀 별로였어. 그러다가 8년이 지난 1986년에 다시 싱글 몰트 위스키 제품을 내놨는데 오스러스크라는 이름이 사람들이 읽기 힘들어. 그래서 이름을 쉬운 걸로 바꿨는데 그 이름이 더 싱글톤이야.
우리가 아는 그 싱글톤?
그 싱글톤의 원조지. 지금 싱글톤은 뭐 글렌둘란, 글렌오드, 더프타운 이 세 곳에서 내놓고 있지만 원래는 오스러스크에서만 나오던 거였어. 혹시 기억나냐? 우리 긴자 모리바 갔을 때 앞에 놓여있던 병이 싱글톤 오스러스크였어. 그러다 1997년에 증류소 주인이 디아지오로 바뀌어. 그리고 2001년부터 플로라 앤 파우나 시리즈로 오쓰러스크 10년 제품이 나오고 있어. 이름이 어려워서 싱글톤으로 내놨다가 다시 오스러스크로 부활한 거지. 그러다 보니 옛날에 나왔던 싱글톤 오쓰러스크 제품들은 가격이 막 뛰었어. 지금 뭐 경매에 나올 거다. 그리고 여기 설명에는 증류소 건물하고 풍경이 예쁘다 이렇게 써있는데 뭐 이렇게 써놓은 곳이 한두 곳이어야지. <laughs>
이쁜데 많았지.
<laughs> 그런데 사진 보니까 좀 특이한 건물이긴 하더라. 지금까지 증류소에서 못 봤던 원뿔형 지붕에 성의 탑처럼 생긴 게 있더라고. 뭐 그 증류소가 만들어진 지 오래 안 됐기도 하고 차별화를 둬서 디자인을 한 것 같아. 자, 그러면 시음해볼까?
몇 도짜리일까?
오른쪽 하단?
57.3.
이거는 지거에 따라서 줘볼게. 여기 cask 정보 써있어. First fill Amontillado sherry hogshead. Hogshead는 재조립 cask 한 200에서 250리터 정도인데 250리터가 많아.
재조립이라는 거는 한 가지만 쓰는 거야?
보통 한 종류의 오크통을 재조립하지. 종류가 달라져 버리면은 그건 이제 프랑켄슈타인처럼 되는 거지. <laughs>
달라지면 또 새로운 뭔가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두세 종류 이렇게 합쳐가지고.
그렇게 나온 게 저 컴파스 바스에서 오크 크로스라고 내놨다가 스카치 위스키 협회에서 경고 먹었지. <laughs>
아,
좀 알코올이 있네. <laughs>
그래도 막 심하게 거북하게 나진 않아.
역시 도수빨이 있어갖고.
도수빨로 인한 것 같아.
상쾌한 과실.
와, 코박죽이 딱 네가 말한 그거야. 상쾌한 과실.
<laughs>
근데 그냥은 좀 알코올이 쳐갖고
돌리고 후 하고 맡아야 될 것 같아.
후 하고 맡으니까 딱 셰리네. 진한 건포도향. <laughs> 약간 말린 살구인가?
맞아. 말린 살구 복숭아 건과일 한마디로. <laughs> 그리고 달달한 향이 올라오니까 풍선껌 같은 느낌도 있고. <laughs> 마셔볼까?
세네.
와, 그런 군것질거리 같은 게 입에 남네.
입 안에서도 기화가 되는 느낌이라.
<laughs> 입안에 수분을 쫙 빨아당겨. 그래서 마시면 이런 느낌이 있어.
아니, 난 그런 느낌은 아니야.
아, 그래? 이런데 알코올 솜 발랐을 때 느낌이야?
그런 느낌이야.
그게 혀에서 일어나는 거야?
라이터 같은 걸 입에서 켜놓은 느낌이랄까?
<laughs> 야, 57도 넘으니까 아마 이거 라이터 하면은 불 붙을걸? <laughs>
그래서 palate에서 맛이 느껴져야 되는데 그게 느껴지기 전에 입천장으로 뭐가 확 그냥 올라가 버리니까 향처럼 단맛 같은 것도 잘 못 느끼겠고.
승천해버렸네. 이게 잔에서 치면 한 5분 10분 뒤에 향이거든? 달달하지?
근데 약간 풀냄새도 섞인다.
고소한 견과류 같은 느낌도 있어.
나는 약간 풀인데 왜 찌린내 같이 나지?
아, 약간 좀 썰었어. <laughs>
모르겠다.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지.
1, 2단이야?
내 취향은 아니다.
<laughs>
맛이 없진 않아. 근데 뭔가 느끼기도 전에 사라지는 느낌이라 <laughs> 피니시도 뭐 그렇게 향처럼 건포도 건자도의 그런 느낌은 없고
혀에 닿았을 때 달지 않아?
별로 모르겠어.
혹시 이거랑 같이 먹을 건 갖고 왔냐? <laughs> 아, 역시 준비된 사람.
뭐가 어울리지? 두 개를 일단 준비는 했는데 내가 볼 땐 이거는 이게 맞는 것 같아.
뭐야 그거는? 또 뭐 주섬주섬 싸왔어. <laughs>
젤리빈. 이게 너무 강력하고 palate에서 단맛을 느낄 수 있는 술이 아닌 것 같아서 오히려 이런 달달한 게 좀 낫지 않을까?
아, 야, 귀엽다 이거. <laughs> 맛이 다 다른 거야?
다 다르지.
왜 그런 거 있잖아. 맛은 다 똑같은데 색만 다른 거.
아이고, 떨어졌다. 내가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빨 썩을까 봐 <laughs> 자제하거든.
어?
포도 색깔처럼 생긴 거 진짜 포도향이다.
뭐가 무슨 맛인지 나도 모르겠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빵이나 과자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마시고 나서 피니시를 좀 느끼다가 먹으면 어울리지 않을까?
다 마셔갖고 따라야 돼. <laughs>
역시 고도수충들은
너도 이렇게 곧 될 것이여.
뭔가 깊은 맛을 느끼기에는 너무 높은 것 같아.
야, 엄청 맛있어졌다, 뭐가. <laughs> 이게 맛있으니까. <laughs>
독한 피니시를 눌러준다.
그런 거 있잖아. 독한 술 먹고 막 이럴 때 이런 거 먹으면서 아, <laughs> 평화를 찾는 거.
근데 어느 정도 피니시를 느끼다가 먹어야 돼. 아니면 묻힐 것 같아. 이게 너무 달고 그래서. 그만 따라. 우와, 오, 이거 포도맛 맛있네?
그치? <laughs>
왜 내가 이걸 가져왔냐면 사실 고민했거든? 근데 초콜릿도 먹잖아. 그래서 뭐 이런 대놓고 달달한 것도 괜찮지 않을까. 식감도 좋고.
종류별로 하나씩 다 먹어보고 싶다. <laughs> 그러니까 안주의 문제가 그거야.
대충 먹어, 아무거나.
센 것도 술술 들어가. <laughs>
확실히 그런 것 같긴 해. 내가 이렇게 이거 한 잔 더 마실 정도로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
야, 이젠 고소함도 올라온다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<laughs>
이거 먹고 입에서 이게 다 없어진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아. 조금 남아있는 상태로 먹었더니 뭔가 좀 씁쓸해져. 좀 텀을 둬야 돼.
확실히 순서는 위스키 다음 이거. 이거는 손님들한테 꽤 반응이 좋긴 해. 확실히 고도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. 그리고 오스러스크라는 증류소가 생소한 분들 한번 맛보고 싶다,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찾아. 그런데 CS다 보니까 첫 잔으로 마시기엔 좀 힘들 수도 있어. 왜냐면 57도로 시작했으면 계속 올라가야 되거든. 57도 먹다가 40도 먹으면 뭐야 이거 밍밍해. <laughs>
그래서 나는 아직은 max 50도 초반?
조금씩 올려가야 되는데 언제 우리 60도짜리 막 먹냐. 요즘 이렇게 새로 생긴 증류소들이 많아. 그런데 너무 과열되어 있다 할까? 그러다 보니까 문 닫는 증류소도 생겼어. 옛날에 1800년대 말하고 비슷한 상황이거든. 우후죽순 생겼다가 폭망하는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.